우리의 의문점은 꼬리에 꼬리를 뭅니다. 이놈의 호밀아티가 할라 본체에서도 더 세다고요? 호황, 그는 대체 어떤 삶을 살다 가신 겁니까? 이거 궁금증도 참을 수 없죠. 근데 이 실험을 위해서 이번엔 좀 정말 잠재를 최고점을 세팅해두고 해보고 싶어졌습니다. 그래서 일단 장을 먼저 봐야 되겠죠? 일단 상급 주문서를 발라서 빨리 슈의 한 줄을 찾고 네 부위 모두 포인트 맥시멈 투자해서 한 줄 잠그는 식으로 작업했습니다. 엄청난 과투자에 정신이 아득해졌지만 정신을 차리는 순간 후회할 것 같아서 정신을 안 차렸습니다. 잠재 세팅은 디씨 갤러리 고수분의 정보를 참조했습니다. 출처 남기려고 글을 계속 찾아봤는데 원본은 결국 못 찾아서 만든 분 성함은 못 적어서 죄송합니다. 하여튼 레시피는 무기에서 불속성 공격 두 줄을 발라야 됩니다. 그 외에 치확 두 스푼, 치피 두 쪽, 공포 두 큰술. 간단하죠? 근데 의외로 오 단계까지 가도 슈에가 정말 잘 뜨지는 않습니다. 확률이 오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이죠. 빨리 잠궜음에도 불구하고 주문서는 사백 장 정도 상자 포함해서 모두 올인했습니다. 계속 정신이 아득해졌지만 정신을 차리지 않았습니다.
물고기,
이야, 빠세! 우와, 우와, 후리야! 봤어요? 이게 바로 남자의 기합이죠.
물고기,
자, 결과물입니다. 모자 치피 두 줄 완벽하죠? 상의 치확의 공포, 하의 치확의 공포. 무기가 살짝 아쉽습니다. 불속성 공격 두 줄 찾으려 했는데 주문서가 오링 나서 일단 이걸로 만족합니다. 올슈의 잠재를 맞추고 나니 도파민이 폭발했습니다. 뭐, 모루 절대 아끼려 했는데 참을 수 없었습니다.
물고기.
제, 제자까지 정신을 중간에 차리면 안 됩니다. 일단 계속 가야 됩니다. 아무 생각하지 않습니다. 아, 정신이 들 때쯤 깨달았습니다. 완전히 물려버렸죠. 크소맘, 레제맘, 칠리맘들 더 이해 많이 못해줘서 미안합니다. 자, 하여튼 이제 본격적으로 할라 전용 아티팩트, 호밀 아티팩트 비교해보겠습니다. 일단 딜을 한번 볼까요? 평타 넣고 차징 넣고 아티팩트 모두 활성화시키고 평타 데미지를 보면 와, 평타 한 방이 만 삼천입니다. 화살 하나당 죽창을 꽂는 느낌인데 일단 할라 전용 아티팩트 제일 좋은 점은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어차피 맹화 스탯 유지하기 위한 메커니즘에 그대로 부합합니다. 하나도 신경 쓸 게 없습니다. 반면에 호밀아티는 신경 쓸 게 굉장히 많습니다. 자, 일단 보시죠. 호밀아티를 끼면 공격력은 당연히 더 올라가죠. 대신에 지금 치확이 확 떨어졌기 때문에 제 지금 잠재에서 치확을 또 한 줄 생성을 시켜야 됩니다. 근데 차마 이 부분은 못하겠고 일단 한 줄 뺀다고 치고 데미지 한번 보시죠. 자, 맥시멈 평타 데미지 만 오천오백. 자, 이 정도 차이. 만약에 잠재를 한 줄 뺀다고 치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근데 또 호밀아티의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죠. 일 초 유지시간. 자, 근데 오해하시는 부분은 한 가지 있습니다. 할라는 차징을 하기 때문에 호밀 효과가 풀려버리기는 한데 호밀아티는 공격 적중시입니다. 이렇게 차징을 하는 동안 일 초가 아주 살짝 넘어서 물론 스택이 풀려버리긴 하지만 이성 승급 효과로 드릴 샷이 일곱 방을 때리죠. 그걸 다 맞추면 상관없습니다. 근데 이렇게 벌통처럼 약해서 두 방 맞고 부셔졌다 이러면 스택이 풀려버려서 다음 평타가 낮게 나오죠. 근데 보스같이 체력이 일단 남아있는 상대 같은 경우에는 차징을 얼마든지 오래 땡겨도 드릴 샷은 비껴 맞든 뭐 하든 무조건 일곱 방 한 상대에게 들어가기 때문에 다음 평타는 온전히 맥시멈 데미지 뽑아냅니다. 하지만 결정적으로 손해보는 부분이 역설적으로 이 드릴 샷입니다. 차징 시간 때문에 아티팩트 효과를 온전히 못 받고 그냥 드릴 샷 데미지가 들어갑니다. 궁극기도 마찬가지로 아티팩트 효과 못 받고 데미지가 나가버립니다. 이게 결정적으로 아쉽죠. 그래서 이 부분도 온전히 커버하려면 궁극기 차징하는 동안 그 중간에 폭탄이 터지게끔 설계를 <laughs> 해야 된다는 건데 정말 미친 난이도죠. 그래서 호밀아티는 할라에게 너무 어렵다. 자, 그래도 여기까지 온 김에 락궁까지 포함시켜보죠. 자, 락스타 파란색 버프일 때 궁 키고 평타 차징 데미지 맥시멈 평타 데미지 이만 육천. 그 다음에 호밀아티 파란색 버프에 궁 켜고, 자, 맥시멈 데미지 보시면 이만 육천육백 거의 비슷합니다. 지금 현재는 공격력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호밀 아티팩트가 성장폭이 낮습니다. 역시 저번 실험에서도 보셨듯이 락스타 궁장판에는 할라 아티팩트가 상당히 잘 어울립니다. 근데 레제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스킬 쿨 타임이 어긋나기 때문에 할라는 정말 딱 들어맞긴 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결론, 스킬 딜, 차징 딜 모두 포함해서 온전히 쉽게 챙길 수 있는 할라 아티팩트가 좀 더 나은 것 같다. 하지만 그래도 역시 호황은 대단했다.